다녀올게. 네, 안녕하세요. 농사왕 재배입니다. 네, 오늘 간만에 브이로그 한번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. 네. 오우, 왜 이렇게 쌀쌀해. 어우, 확실히 추석 지나면서 날이 확 풀리긴 한 것 같아요. 오늘 또 이렇게 오랜만에 브이로그 영상 찍는 이유가 가을작기 토마토 첫 수확하는 날입니다. 그래서 뭐 그런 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농장 가서 토마토 수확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여름에는 이거보다 늦게 나오면은 그 오후 시간대는 더워서 일을 아예 할 수가 없거든요. 근데 뭐 어제도 그렇고 요즘 날씨가 오후에도 그래도 비교적 선선하더라고요. 뭐 최저기온이 이십육 도 뭐 이 정도니까. 그래서 좀 늦장 좀 부렸습니다. 그리고 오늘 첫 수확이라 토마토 수확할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오케이, 도착했습니다. 동생은 먼저 농장에 와 있네요.
안녕하세요.
예, 제 동생 재배보입니다. 뭐하고 있었어?
어, 토마토 상태 좀 보고 있었어.
어휴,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이게 누구야, 이게 누구야? 아이고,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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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, 아, 아이고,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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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, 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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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카메라 부순다, 카메라 부숴, 아리보. 아, 인사해. 아리보, 안녕하세요. 인사할 생각이 없네요. 예. 토르도 잘 있었지? 아니, 유튜브 영상에 자꾸 토르를 보여달라고 하는 분이 계시더라고요. 그 제가 잡아먹었다고 생각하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토르 너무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예. 아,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그리고 또 농장에 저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친구가 한 명 더 있을 것 같은데, 로담아, 어이, 꼬마 친구 잘 있었어? 어, 로담이 얼른 옷 입고서 저도 토마토 따러 들어가 보겠습니다. 또 일하다 보면 금방 벗긴 할 텐데 지금 좀 추워가지고, 아휴, 괜히 입었네. 아, 로담이도 왔어. 자, 올해 첫 수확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예, 해가 아주 강하게 내리쬐고 있는데, 아휴, 짜잔. 오늘은 애플 토마토 수확하는 날이에요. 잘 익은 거 위주로 따자, 기태야. 잘 익은 거 위주로. 어. 딸 게 진짜 많지가 않아요. 원래 여기 주렁주렁 매달려 있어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뭐 여기도 여섯 알이 전부고. 왜 로담, 너도 아쉽지? 그런 거 같았어.
수확 종료. 나가자 로담아. 지금 십오 킬로그램 정도 수확한 것 같아요. 십오 킬로그램. 십오 킬로그램면은 뭐 일곱 박스 정도인데. 아, 야 로담아, 너 사료값도 없다 이놈아. 안돼, 사료값 없으면 안돼. 사료값 벌어다 달란 말이야. 네, 일단 수확은 마쳤고 이제 오늘 첫 판매잖아요. 그래서 지금 가격을 결정해야 되는데, 아, 이게 지금 진짜 너무 고민이네요. 안녕하세요, 농사왕 재배맨 오랜만에 찾아왔어요. 자, 글은 한번 이렇게 써봤어요. 하, 웃는 얼굴 쫙 배치해주고 가을작기 토마토 첫 수확을 시작했어요 하고 쫙 올려봤습니다. 등록! 오, 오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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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삽시간에 다 나갔습니다. 삽시간에. 뭐 근데 열 박스밖에 안 되긴 했는데, 와, 이게 이만 사천 원에 올렸는데도 다 나가버리네. 이 시기에 토마토가 쏟아지기만 하면은 진짜 때도 부할 텐데. 아씨, 목이 물렸다. 아, 이 택배는 우체국으로 보내러 갈 건데 농장에서 우체국까지 십오 분 정도 걸려요. 뭐 계약하면은 사실 우체국에서 와주시기도 하는데, 그러면 아무래도 택배 단가가 더 올라가다 보니까 저는 항상 제가 직접 가져다 드리고 있습니다. 예. 가볼게요. 그 뒤에다가 이렇게 차를 대놓고 앞에 가서 접수하고 그러고 짐 내리는 편이에요. 뭐 다른 저렴한 택배사들도 있긴 한데 우체국이 다음날 좀 일찍 택배가 도착하기도 하고, 그리고 제일 안전하게 택배가 가는 편이라서 가격은 좀 있어도 저는 우체국 택배 이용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접수하고 왔습니다.
유튜브 할 때 하시는 거예요?
네. 가보겠습니다. 네. 아야, 짜짜. 자, 다음은 하나로마트. 예, 이거 아까 남은 거 한 팩 팔러 왔습니다. 이 우체국이랑 거리가 얼마 되지 않아 가지고 그냥 우체국 나온 김에 로컬푸드도 한 번씩 내놓고 그러고 있거든요. 오늘은 뭐 좀 한 팩 팔러 나온 건 좀 그렇긴 한데 요새 토마토 가격이 워낙 비싸니까. 안녕하세요.
네, 자, 여기 로컬푸드입니다. 일단 첫 번째로 할 일이 지금 로컬푸드 매장에 방울토마토 나온 농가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아마 요새 다들 안 나오는 시기라. 어, 있네? 지금 오백 그램에 오천 원에 내놓으신 분이 계시네요. 그럼 이제 두 번째로 확인할 거는 하나로마트 매대에는 얼마에 올라와 있나 한번 확인해 보려고요. 하나로마트에서 판매 중인 것보다는 조금 저렴하게 내놔야 팔리기 때문에. 음, 네, 여기 칠백오십 그램에 칠천 원 정도에 왔는데 좀 아무래도 제게 좀 더 품질은 좋죠.
가지가 무슨 묶은 가지가 아니잖아. 나도 그래서 지금 혹시 이렇게 가지가셨나.
제가 수수료 십이 퍼센트 떼고 폐값 빼고 그러면 뭐 사실 좋진 않습니다. 예, 아무튼 요거 여기다 내놓을게요. 야, 요 로컬푸드 같은 경우에도 주말에 내놓으면은 뭐 많이 나갈 때는 막 삼, 사십 팩씩도 나가곤 하는데 손 가는 거에 비해서 판매량도 그렇게 많지 않고 수수료도 센 편이라 요새는 좀 잘 안 나가게 되더라고요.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제 가을 작기 토마토 좀 첫 수확하고서 이렇게 택배 보내고 로컬푸드 내놓은 것까지 한번 보여드렸는데, 앞으로 이런 브이로그 영상도 종종 촬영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전 다시 농장에 복귀해서 일해야 돼가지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